안녕하십니까 오늘 게임 하프파이프 알릭스 새로 나온 모드인 어, 리벨레이션이라는 모드를 해볼 건데요. 어 맞죠? 리벨레이션. 레이... 근데 거의 하프라이프 DLC급 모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프라이프 알릭스 이후 스토리가 바로 이어지는 모드가 나왔어요. 이 정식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가 알아보진 않았는데 스토리가 하프라이프 알릭스가 알릭스가 좀지맨을 만나는 대 이야기라고 합니다. 다시 돌아, 도시로 돌아와서 저항군을 돕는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거의 사실상 DL c 급이죠 어떻게 보면 12월 1일날 나왔어요. 옛날 모드가 아니고 딱딱딱한 최신 모드입니다. 총 다섯 가지를 전부 다 구독하기를 누르셔야 돼. 요 플레이 타임은 한4 시간 정도가 써 있더라고요. 개발자 피드에. 오, 거기에 움직이는 거 봐. 날 no. 집으로 보내줘. Take me home. 거의 와, 뭔가 시작부터 심상치않은데 여기서 주맨이 날 보고 있군. Oh God. Oh, God. Oh, yeah. 어, 나오는 건가? 뭐야, 눈을 떠라, 애야. 보이냐라? 어, 홍이다. 네, 총을 줬어요. 오, 다시 돌아왔어. 음. 안녕. 오랜만이야. 오씨, 오랜만하니까 와 그래픽 장난 아니다. 저기요. h 로 l l o 오방 아이템 같은 거 없을까? 오, 레진. 자, 최근에 하프라이프2를 VR로 하고 하니까. 오, 새롭네요. 우 와. <laughs> 아, 제가 최근에 하프라이프2 VR 모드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원래 그래픽이 이렇게 좋은 게임이었구나, 알릭스가. <laughs> oh, what do you give up? look what i brought you. shotgun. shotgun. actually, get to use this thing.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my give me a shotgun. wow. she has quite a bit of recoil. i'm going to stick to coding. you better take this yeah thank oh, and you alex thank Eric you and maya are in way over their heads in sector x right oh. but it looks like they're onto something is that, is that a grenade that's a grenade good luck alex uh oh Oh, oh <laughs> 이게 뭐냐면 이게 방사능 측정기입니다. 정어독도 따로 안 하는 거 같네요. I made 오, 봐. 움직이는 거잖 아! 어! 와, <laughs> 와, 야. 공편에서도 어청나 엄청나 역대급 연출이야. 와, 미쳤다. 와, 배트필드임? 착권로 들어가자. 텐션. 와 시야가 엄청 좁아 오 안녕 그리 예전에 유선으로 할 때는 많이 안 다쳤는데 확실히 무선으로 하니까 다칠 수 밖에 없습니다 제가 방대를 정할 때 핫파이프 알렉스 DLC라고 적어가지고 많이 불안했었거든요? 음.. 전혀 불안할 일 없습니다 이거는 DLC급이에요

좀 어느 정도 밸런스 차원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진짜 비열시 하는 것 같아. 진짜 핫 프라이 저베브에서남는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나 총알 없어. 아니야, 이럴 수가 없어. 으 자, 도망가. 예, 야, 맥주나 먹어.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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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텔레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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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C 얘기가 나, 나, 난 닥터 프렌즈다 임마 어? 나와! 맛있어! 오! 오! 오오! 텔레포트 텔레포트! 따! 이씨 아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텔레포트! 텔레포트 덮어! 오케이. 아, 텔레포트. 오, 제포 아니야? 많이화 아니. 컴! 컴! 컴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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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잘 있어, 님. 잘 있니? 다시! 가만! 다음! 자! 가만! 들어와! 이번 애들은 피파한번 도전을 해줘야 돼요. 피카츄오 라이츄다, 젠자 라이츄야. <목소리> 신박한 출 설마 이게 주방수저 보이잖아, 그렇죠? 빨주노초 파한 거야? 빨주박대씨 이게 맞아? 와 빨주노초 파란 거네요. 빨주노초예요? 오 짐맨! Спасибо. K리 어마어마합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하프라이프 리스모드나 퀄리티 좋은 게 많, 많았지만 이렇게 좋은 건 없었어요. 제가 콤마인이잖아. Hey you, 네가 콤마인이군. 관군들이다. 오 뭐야? 저게 젓밥이란 말이야? 톰바인? 저한 거다 시대. 아, 알렉스? 알렉스야. 네가 왜 여기 있어? 잠깐만. 너가이밑에을 파괴한 거야? 너희 You're crazy. she's crazier than us. Saved our lives, Alex. We were trapped in there. So it's like Trapped. But what do you think the Combine were doing with those? The Whatever the hell the Combine were doing? They're not doing it anymore. Well, so yeah. well, yeah. Combine yeah. Oh! so much for old friends i hope you don't think you've earned a break let's try all of this again <목소리도> <목소리도> 야 재밌었네요 딱그 알릭스의 위기상황이 딱 끝내버리네 자 이렇게서 해 하프라이프 알릭스 DLC급 모드를 플레이 해봤구요 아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알, 하프라이프 진짜 DLC라는 느낌이에요 모드긴 한데 퀄리티도 퀄리티고 뭐 게임 뭐 밸런스나 이런게 진짜 본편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시청하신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자, 오늘 밤상 여기까지!